여러분은 촛불을 후 불어본 적이 있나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유은이와 유은이의 집에 살고 있는 양초 초롱이에요. 유은이와 초롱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유은이의 생일이에요. 온 가족이 모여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유은이를 위한 예쁜 선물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순서가 남았어요. 바로 맛있는 케이크 위에 있는 촛불을 부는 시간이에요. 유은이의 엄마가 촛불을 가지러 갔어요.
음, 막대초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구나.
엄마는 양초가 모여있는 서랍에서 막대초를 찾았어요.
갔어, 갔어?
엄마가 가고 난 뒤 서랍 속 양초들이 일어나 시끌벅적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와, 부럽다. 이렇게 중요한 날 사용된다니. 나도 유은이랑 놀고 싶어.
막대초가 너무 부러워.
그치, 그치.
서랍 바깥에서는 생일 축하 노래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양초들은 노랫소리를 들으며 케이크 위에서 불을 밝히고 있을 막대초를 부러워하고 있었어요.
아, 나도 빨리 사용되었으면 좋겠어.
그런데 모두가 그런 건 아니었어요. 구석에 숨어있던 초롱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어휴, 뜨거운 게 뭐가 좋아. 난 정말 싫어. 난 다음에도 꼭꼭 숨어 있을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아빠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런, 손전등의 건전지가 다 떨어졌네. 어쩌지? 아, 양초가 있었지?
초롱이가 몸을 숨기기도 전에 갑자기 서랍이 열렸어요. 그리고 아빠는 초롱이를 손에 쥐고 창고로 내려갔어요. 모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지요.
싫어! 나는 뜨거운 거 싫어!
초롱이는 불에 붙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썼어요.
응? 왜 불이 안 붙지? 안 되겠다. 다른 양초를 가지고 와야겠어.
아빠는 초롱이를 창고에 두고 다른 양초를 찾으러 갔어요.
휴, 다행이다. 여기 있으면 아무도 날 찾지 않겠지?
초롱이는 창고 구석에 숨어 지냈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하루, 이틀, 한 달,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그동안 아무도 초롱이를 찾지 않았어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자 초롱이는 너무나 외로웠어요. 깜깜한 창고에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고 오랜 시간 잠들어 있는 물건들도 있었어요. 주변에 다른 물건들을 보며 초롱이는 생각했어요.
나도 저 물건들처럼 잠들게 되는 걸까? 그런 건 싫어.
아무에게도 사용되지 않는다는 건 전혀 좋은 일이 아니었어요.
누군가 나를 사용해 주었으면 좋겠어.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훌쩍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초롱이는 작게 들려오는 소리를 따라갔어요. 그곳에는 유은이가 울고 있었어요. 초롱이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말했어요.
유은아, 왜 울고 있니?
유은이는 처음에 깜짝 놀라 물었어요.
어, 누구세요?
나는 초롱이라고 해. 내가 우는 소리를 듣고 찾아왔어.
유은이는 두려워서 몸을 떨며 대답했어요.
숨바꼭질하다가 들어왔는데 나갈 수가 없어. 그런데 여긴 너무 어두워. 너무 무서워.
그 말을 들은 초롱이는 결심했어요.
바로 지금이야!
그리고 창고에 버려져 있던 성냥을 찾았어요.
유은아, 잠깐만 기다려. 내가 무섭지 않게 해줄게.
초롱이는 성냥으로 자신의 몸에 불을 붙였어요. 그러자 깜깜한 창고가 환하게 밝아졌어요. 깜짝 놀란 유은이가 말했어요.
초롱아, 너의 몸이 녹아내리고 있어.
괜찮아. 걱정하지 마.
뜨거워서 힘들지 않아?
초롱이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오늘처럼 기분 좋은 건 처음인걸? 그 어느 때보다도 기뻐.
초롱이의 말을 들은 유은이의 얼굴도 환하게 밝아졌어요.
유은아, 여기 있니? 유은아!
유은이를 찾는 엄마의 목소리와 함께 창고 문이 열렸어요.
엄마, 나 여기 있어요.
엄마 아빠가 달려와 유은이를 꼭 안아줬어요.
유은아, 무서웠지? 어, 너무 걱정했단다.
유은이는 초롱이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초롱이가 함께 있어서 무섭지 않았어요.
초롱이의 불은 꺼지고 초롱이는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어요. 유은이는 초롱이를 손에 꼭 쥐고 자신의 방으로 가지고 갔어요.
초롱아, 무섭지 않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유은이는 초롱이를 침대 옆에 두고 잠이 들었어요. 초롱이는 살며시 눈을 뜨고 주변을 바라보았어요. 이제 더 이상 깜깜하지도 않고 혼자도 아니었어요. 너무나 행복했어요. 비록 몸은 짧아졌지만 말이에요. 초롱이는 창고를 밝혔던 일을 생각하며 조용히 말했어요.
정말, 정말 멋진 일이야.
초롱이는 뜨거운 것을 싫어하는 양초였어요. 그래서 매일 숨어 있었어요. 그러나 자신의 몸에 불을 붙인 초롱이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기쁘고 행복했어요. 왜 기쁘고 행복했을까요? 오랜 시간 아무 곳에도 사용되지 못해서 너무나 슬프고 외로웠지만 유은이를 위해서 창고를 환하게 밝히는 데 사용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고 내 삶의 목적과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잘 알아도 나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지 않는다는 건 정말 슬픈 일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도록 나를 드릴 때 정말 기쁘고 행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은 아주 멋진 일이기 때문이에요. 초롱이처럼 멋지게 나를 드리기를 다짐하면서 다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께 나를 드려요.